발표를 맡게 된 윤현준입니다. 지금부터 보이스튜너 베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베타 발표는 해당 목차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선 저희 프로젝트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 찾아온 비대면 학습 트렌드에 맞게 대면 학습 중심이었던 보컬 솔루션을 메타버스와 결합하여 게임과 함께 재밌게 풀어낸 비대면 보컬 트레이닝 솔루션입니다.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솔루션을 받고 컨텐츠 내에서 여러 사람들과 교류 및 private하게 개인 연습도 할 수 있는 쓰리디 공간형 음악 컨텐츠입니다. 다음은 저희 보이스튜너에서 경험하실 수 있는 핵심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컨텐츠는 에이아이 피드백, 멀티플레이가 가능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여러 사용자들과 미니게임과 노래 연습을 함께 즐기고 에이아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는 무대 형식의 공간인 오픈 스테이지, 그리고 private하게 노래 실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personal roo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비즈니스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보컬 레슨, 솔루션 특성상 많은 데이터와 기록을 기반에 두고 있기 때문에 구독형 모델을 비즈니스 모델로 가지고 있고, 음악 교육기관 및 케이팝 브랜드의 광고, 그리고 컨텐츠 내에 아바타, 효과 등의 부가 서비스 등을 비즈니스 모델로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컨텐츠에 우려되는 점에는 저작권이 있을 텐데요. 보이스튜너는 실질적 기능 자체는 노래방과 유사하기 때문에 노래방 기업의 저작권 해결 방식을 참조해 저작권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또한 저작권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 보호 기술을 적용하여 무단 사용을 방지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스왓 분석입니다. 저희는 실시간으로 에이아이 피드백 및 메타버스 환경을 강점으로 가지고 있으며 비대면 교육 확산의 시대에서 기회를 보았습니다. 약점은 전문가들을 위한 트레이닝에 대해 확장성이 부족하고 에이아이 기반의 수많은 컨텐츠들이 탄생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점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컬 학습, 노래 학습 등을 메인 컨텐츠로 출시되어 있는 경쟁사입니다. 이 중 보컬 이미지는 백만 회 이상 다운로드되었고 오십만 명의 사용자가 여전히 커뮤니티를 이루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시장을 돌파할 수 있는 저희만의 마케팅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요즘 음악이나 어플을 높은 인지도로 만들어주는 틱톡, 유튜브 쇼츠, 인스타 릴스 등을 이용해 강력하게 홍보할 예정이고, 초기 무료 체험 및 커뮤니티를 활성화하여 사용자가 접근하기 쉽게 구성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인플루언서와 협업해 다양한 사용자가 유입될 수 있게 홍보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저희 컨텐츠의 계획과 기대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소수 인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멀티플레이를 다인의 멀티플레이로 확장할 예정이고 에이아이 피드백을 더 정밀하고 전문성 있게 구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사용자가 부른 노래와 받은 피드백을 서버에 저장해 사용자가 증진되는 과정을 느낄 수 있게 만들 예정입니다. 다음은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쓰리디 캐릭터를 각각 개성에 맞게 꾸밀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저희 컨텐츠는 저물어 가던 대면 보컬 트레이닝 시장에 개개인의 공간에서 온라인을 통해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열 수 있는 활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제가 부른 신호등이 지겨우실 때가 돼서 제가 시연 아티스트를 따로 섭외했는데요. 오늘 저희 보이스튜너에서 데뷔하게 되는 미추를 소개합니다. 미추에 대한 정보는 비밀로 해달라는 아티스트 요청에 따라 따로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그럼 미추와 함께 보이스튜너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추가로 베타 기간 기록한 회의록, 컨텐츠 테이블, 화면 기획, 간트 차트를 추가로 첨부했습니다. 네, 그럼 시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 한 날 모두가 멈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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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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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들리나요? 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
너와 커플링 커플링 손에 끼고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 난.
매일매일 봐도 난 더 좋아서 두 번 세 번 너의 손을 꼭 집어봐도
마치 dreaming dreaming 꿈을 꾸는 듯 생각만 해도 난 미소가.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몰래 살짝 다가와 또 키스해줄래? I'm falling falling for you.
입술 위에 츄 every day with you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몰래 살짝 다가와 또 키스해줄래? 꿈결 같은 넌 나만의 미스터 츄. It's so lovely lovely 사랑스러워. 미스터 츄 입술 위에 츄 달콤하게 츄 온몸에 난 힘이 풀려. Hey you 입술 위에 츄 Every day with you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정말 백이면 백 퍼센트 다 탈출해서 나가셨고.